디카프리오가 주연한 영화가 개봉될 때쯤 개츠비에 관한 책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었어요. 그 전에는 제가 읽었던 책이 저 오른쪽에 있는 하서출판사의 책이었는데 읽고 좀 뭐랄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고 이게 왜 좋은 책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지 잘 몰랐어요. 그러다가 그 김영하 작가가 문학동네라는 출판사에서 책을 내면서 거기에 뒤에 번역 후기에다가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제대로 된 번역본이 없다고 말이죠. 서점에 갔는데 한 고등학생쯤 되는 학생들이 막 욕을 섞어가면서 이 책이 되게 재미없다, 왜 명작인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는 장면을 들었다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어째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자신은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 왜 우리 학생들은 재미없게 읽었을까? 이런 고민을 했다는 거죠. 아마 이 이제 배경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본인은 이걸 원본으로 읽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국어로 번역된 제대로 된 번역본이 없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보기에 재미없게 느낀 게 아닌가. 그러면서 나는 죄가 없는 스콧 피츠제랄드의 변호를 기꺼이 맡겠다고 결심을 했다라고 하면서 제대로 번역가들이 번역을 못했기 때문에 소설가인 내가 번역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책도 봤고 다른 책들도 다 봤어요. 제가 볼 때 독자마다 느낌을 다르게 만드는 이유는 외적 요인하고 내적 요인이 있는데, 외적 요인은 시대적 차이나 그 다음에 문화적 차이. 우리가 책을 볼 때 1925년의 시대적 배경을 알아야만 더 재밌을 수도 있잖아요. 채권 사기라든가 이렇게 갑자기 5년 안에 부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건 지금 세상에 보기에는 조금 쉽지 않죠. 또 동서양의 차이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존댓말의 차이도 있어요. 서양 사람들은 서로 다 반말하죠. 막 이름 부르고, 그죠? 칭호를 부르지 않잖아요. 그런 어떤 차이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내적인 차이도 있죠. 남녀의 심리적인 차이도 있고요. 나이에 따른 차이도 있고요. 또 사람들이 책을 읽을 때 자기가 배경 지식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고요. 그다음에 내가 결혼을 했다면 그 가정을 꾸리고 있으니까 가장으로서의 판단이 있을 텐데, 결혼하지 않았다면 또 느끼는 그 느낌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책을 읽을 때 이 독자마다 느낌을 다르게 만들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김영하 작가가 본 건 이 외적 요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특히 존댓말 차이, 동서양 차이 이런 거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하면서 이걸 우리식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참신한 번역, 젊은 번역 이러면서 내세웠던 건 개츠비하고 닉이 반말을 해요. 이 문학동네판의 개츠비는 서로 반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무리수였다고 생각을 해요. 개츠비하고 닉은 2살 차이예요. 동갑이 아니에요. 개츠비가 2살 많아요. 1살 차이도 어색할 텐데 2살 차이는 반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거예요. 게다가 닉은 사회초년생인데 개츠비는 어마어마한 부를 이뤘기 때문에 둘이 야, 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란 말이에요. 공감대도 없고. 그 호밀밭의 파수꾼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와요. 형은 전쟁보다도 군대를 더 싫어했던 것 같다. 형 디비는 지난 여름에 내게 무기여 잘 있거라를 읽어보라고 했다. 군대나 전쟁은 그렇게 싫어하면서 어떻게 이런 엉터리 같은 책은 좋아하는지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책을 좋아하면서 어떻게 위대한 개츠비 같은 작품을 같이 좋아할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이다. 나 역시 위대한 개츠비에 미쳐 있었다. 개츠비가 쓰던 형씨라는 말은 정말 죽인다. 형씨 이렇게 부른다고요. 책에 보면 닉이 열차 시간표 빈 여백에다가 개츠비를 방문했던 사람들의 목록을 이렇게 써요. 도대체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자신과 상관도 없는 사람들을 초대할까? 자신한테 이렇게 빈축을 사고 비난을 하는 사람들을 부를까? 이러면서 이제 친구로서 열차 시간표에 이름을 적는데 김영하 작가는 그걸 다이어리에 적는다고 써 있어요. 제가 원문을 봤더니 The Empty Space of Timetable이라고 되어 있어요. 열차 시간표인데 그냥 다이어리라고 번역을 했어요. 다른 어떤 번역본에도 다이어리라고 나온 건 없습니다. 적어도 Space of Timetable이 다이어리는 아니죠. 네. 근데 이렇게 좀 그 오역이나 의역이 좀 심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매끄럽게 읽히는 건 있지만 원래 작가가 지칭했던 내용 자체도 바꾸는 경우가 좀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민음사 책을 번역했던 김욱동 번역가가 개정판을 내면서 서문에 이렇게 썼죠. 지난해 말에 한 작가가 이 작품을 번역하여 출간하기도 했다. 그런데 가장 최근에 나온 번역판은 번역이라기보다 차라리 번안에 가까울 만큼 의역이 심할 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오역이 눈에 띄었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다시 이런 책을 낸다 라고 설명을 하죠. 심지어는 위대한 개츠비를 다시 읽다라는 책도 새로 냈어요. 김영하는 We've always been에서 always를 빼고 그냥 슬쩍 넘어간다. 마찬가지로 all judgment에서도 all을 빼고 그냥 판단을 미루는 로 번역하였다. 이런 태도는 좋지 않다라고 아주 그냥 대놓고 비난을 하죠. 네. 번역자는 노예처럼 원문이라는 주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충실히 따를 필요는 없다. 그렇다고 김영하처럼 부주의해서건 의도적이건 원문에 있는 표현을 빼놓고 번역하는 것은 좋은 번역의 태도라고 할 수가 없다. 김태우는 첫 단락에 more vulnerable years를 세상 물정 모르는 시절이라고 번역하였다. 세상 물정 모르는 unsophisticated의 번역으로는 몰라도 vulnerable의 번역으로는 걸맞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김영하뿐만이 아니라 김태우 교수는 을유문화사의 번역본을 번역한 사람인데요. 모든 번역본들을 쫙 나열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번역본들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게 첫 문장이라고 말씀드렸던 걸 한번 제가 원문을 가져와 봤어요. 영어는 잘 못하지만 번역본의 뉘앙스가 서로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얘기했던 김태우 교수의 번역은 이렇습니다. 어리고 세상 물정 모르던 시절 아버지께서 나에게 충고를 한마디 해주셨다. 그때 이후 나는 그 충고의 의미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누구를 비판하고 싶으면 언제나 세상 사람들이 다 너만큼 혜택을 받고 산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해라. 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김보영, 펭귄클래식 코리아 김보영 번역은 지금보다 더 어리고 상처받기 쉬운 시절에 아버지는 내게 충고를 몇 마디 해주셨는데 나는 그것을 평생 가슴속에 새겨두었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어질 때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네가 가진 장점을 다 가진 게 아니라는 사실만은 기억하렴. 이건 약간 둥그스름하죠. 이 작품에서 알려주고 싶었던 포인트를 살짝 비껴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전반적으로 이 펭귄 클래식 코리아에서 번역했던 게 좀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열린 책들입니다. 지금보다 쉽게 상처받던 젊은 시절 아버지가 내게 해주신 충고를 나는 지금까지도 마음 깊이 되새기고 있다. 혹여 남을 비난하고 싶어지면 말이다. 이 세상 사람 전부가 너처럼 혜택을 누리지 못한다는 걸 기억해라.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혜택도 좀 아니죠. 혜택이라니요. 이게 그러니까 단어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 이 단어가 전체 맥락에서 주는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번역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저도 사실 위대한 개츠비를 읽었을 때 별 감흥을 느끼지 못했었어요, 처음에는. 자, 김욱동 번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음사죠. 지금보다 어리고 쉽게 상처받던 시절 아버지는 나에게 충고 한마디 해주셨는데 나는 아직도 그 충고를 마음속 깊이 되새기고 있다. 누구든 남을 비판하고 싶을 때면 언제나 이 점을 명심하여라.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세상 사람이 다 너처럼 유리한 입장에 놓여 있지는 않다는 것을 말이다. 김욱동 번역은요, 제가 이제 요번 기회에 찾아보면서 느낀 건데 원문에 쉼표나 띄어쓰기나 마침표 모든 게 거의 완벽하게 한글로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영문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번역을 연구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거의 진짜 번역가로서 책을 되게 잘 번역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제 생각에 김영하 작가가 번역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아마 민음사의 김욱동 번역을 염두에 두지는 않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번역입니다. 자, 김영하 작가는 어떻게 번역했을까요? 지금보다 어리고 민감하던 시절 아버지가 충고를 한마디 했는데 아직도 그 말이 기억이 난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을 때는 이 점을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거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너처럼 유리한 입장에 서 있지는 않다는 것을. 네, 작가로서 맥락을 전체를 다 훑어서 첫 문장을 아주 잘 잡아줬죠. 네, 잘 번역됐어요. 다만 원문이랑 좀 달라요. 띄어쓰기나 이런 것도 작가가 마음대로 창출했어요. 이런 게 이제 김욱동 번역가가 좀 지적한 부분이겠죠. 개인적으로는 저는 김석희 씨가 번역한 열림원의 책이 가장 좋았는데요. 어떻게 번역했는지 한번 볼까요? 내가 지금보다 나이도 어리고 마음도 여리던 시절 아버지가 충고를 하나 해주셨는데 그 충고를 나는 아직도 마음속에 되새기곤 한다. 누구를 비판하고 싶어질 땐 말이다. 세상 사람들이 다 너처럼 좋은 조건을 타고난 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도록 해라. 네. 이 얘기잖아요. 신분의 차이, 뭐 가지고 있는 거의 차이, 이런 타고난 조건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조건을 얘기할 때 흙수저, 금수저 이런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혜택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번역이 되게 제일 잘 돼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마지막 장면인데요. 이 마지막 장면 원본도 번역에 따라서 정말 그 읽는 맛이 천차만별인데, 개츠비는 초록불빛을 매년 우리 앞에 멀어져가는 축제의 미래를 믿었다. 그 미래는 결국 우리를 피해갔지만 그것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내일 우리는 더 빨리 달릴 것이고 더 멀리 우리의 두 팔을 뻗을 것이다. 그리고 어느 화창한 날 아침에 그렇게 우리는 나아간다. 물살을 거스리는 배처럼 쉼없이 과거로 떠밀리면서. 일단 직역을 했으니까 뭔 의미인지는 알겠는데 이렇게 확 와닿지 않아요. 자, 김영하 작가의 번역을 한번 볼게요. 개츠비는 오직 저 초록색 불빛만을 믿었다. 해가 갈수록 멀어지기만 하는 가슴 설레는 미래를. 그것은 이제 우리 앞에서 자취를 감추었다. 그러나 무슨 문제인가? 내일 우리는 더 빨리 달리고 더 멀리 팔을 뻗을 것이다. 그러면 마침내 어느 찬란한 아침, 그러므로 우리는 물결을 거스리는 배처럼 쉴 새 없이 과거 속으로 밀려가면서도 끝내 앞으로 나가는 것이다. 네, 이게 훨씬 더 이해가 쉽죠. 네, 번역의 차이가 되게 중요하다니까요. 자, 김욱동입니다. 개츠비는 그 초록색 불빛을 해마다 우리 눈앞에서 뒤쪽으로 물러가고 있는 극도의 희열을 간직한 미래를 믿었던 것이다. 그것은 우리를 피해갔지만 문제될 것은 없다. 내일 우리는 좀 더 빨리 달릴 것이고 좀 더 멀리 팔을 뻗칠 것이다. 그리고 어떤 맑게 갠 아침에. 그리하여 우리는 조류를 거스리는 배처럼 끊임없이 과거로 떠밀려가면서도 앞으로 앞으로 계속 전진하는 것이다. 네, 되게 잘 번역했죠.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번역, 김석희 번역을 볼게요. 개츠비는 그 초록 불빛을 믿었다. 해가 갈수록 우리 앞에는 멀어지고 있는 환희에 취한 미래의 존재를 믿었던 것이다. 그때는 그것이 우리한테서 달아났다. 하지만 무슨 상관인가? 내일은 우리가 좀 더 빨리 달리고 좀 더 멀리 팔을 내뻗으면 된다. 그러다 보면 맑게 갠 아침.
그래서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가는 것이다. 흐름을 거슬러가는 조각배처럼 끊임없이 과거로 떠밀려가면서. 네, 이렇게 이런 번역을 읽었을 때 뭔가 이게 좀 책을 덮고 나서 생각에도 잠기게 되고, 그죠? 그런 뭔가 여운도 주는 그런 거죠. 번역이 왜 좋아야 될까? 이 중간중간에 정말 형편없는 번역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김태우 번역을 한번 보면요. 이런 장면이 있어요. 이제 뭐 이렇게 원문은 저건데 번역만 어떻게 해놨는지 볼게요. 김태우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애가 바보가 되었으면 좋겠군. 이 세상에서 예쁘고 귀여운 바보가 되는 것이 여자가 바랄 수 있는 최선이니까. And I hope she will be a fool. 저거를 그냥 그대로 번역했네요. 네. 자, 김석희입니다. 바보 같은 여자로 자라주면 좋겠어요. 그게 제일이죠. 예쁘고 머리 나쁜 여자가 되는 게. 네, 이런 의미네요. 네. 바보가 되었으면 좋겠군이 아니라 바보 같은 여자로 자라주면 좋겠어요 라는 뜻이었어요. 이 김석희 번역은요, 우리나라 소설가가 쓴 것 같이 번역이 정말로 찰져요. 네, 아주 아주 좋은 번역이 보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쭉 지금까지 살펴본 출판사들의 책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민음사의 김욱동판은 작가의 의도와 문장 구조를 아주 잘 살린 충실한 번역 같아요. 그 작품에 대한 심도 있는 연구가 있고요. 완성도도 매우 높습니다. 특히 문장이 원문의 끊기와 길이와 이런 걸 되게 잘 고려해서 번역을 했어요. 더구나 김영하 작가가 출간한 이후에 새로운 개정판을 낼 정도로 굉장히 의욕이 가득 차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해설도 있는데요. 뒤에 권위 있고 정통적인 해설이 저는 좀 좋았고, 앞장에 지도가 있어요. West Egg, East Egg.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이 민음사 김욱동판은 진지한 우등생 같은 느낌이에요. 그 책이 그래서 앞으로 쭉쭉 나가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번역본 같구나. 잘 읽히는 좋은 번역이긴 하지만 매끄럽진 않다. 아주 정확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고요. 펭귄 클래식의 김보영판은 가독성 좋고 무난하게 잘 읽히는데 완전 직역 같아요. 영문 원문을 함께 수록했던 그 책을 저는 샀는데 외국 전문가가 해설을 좀 해놓긴 했는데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읽기에 어려운 그런 느낌을 좀 이해하도록 한 해설이 아니라 외국 사람이 영어를 읽고 영어에 대한 해석을 했기 때문에 좀 와닿진 않아요. 교환학생 같은 느낌. 열린 책들의 한혜경판은 문단 사이에 구분선을 둬서 가독성을 좀 높였어요. 근데 매끄럽지 않은 번역이 종종 눈에 띕니다. 작품 해설도 뭐 전혀 없고 그냥 좀 밍숭맹숭해요. 그냥 모범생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문학동네 김영하판은 새로운 시도가 돋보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반말 표현은 신선하긴 한데 호불호가 갈려요. 그리고 주석이나 정보 같은 게 없고 무리한 표현이 좀 많고요. 근데 해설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이 책이 어려운 게 맞다라고 이제 공감을 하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좋았어요. 전학생 같은 느낌? 을유문화사의 김태우 판은 장 구분이 되게 깔끔하고요. 딱딱하고 이제 무리한 표현이 좀 많이 눈에 띄었어요. 해설이 전 되게 좋았는데요. 그리고 여기도 앞장에 지도가 있습니다. 을유문화사의 김태우는 위대한 개츠비를 이해하려면 모비딕을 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모비딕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말로 김태우 교수의 말대로 모비딕을 이해하면 위대한 개츠비가 보입니다. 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 복학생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다음에 열림원의 김석희 판은 마치 이윤기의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는 느낌이에요. 한국어 소설처럼 잘 읽힙니다. 네, 해설이 짧고 심플하고요. 또 상세한 지도랑 저택의 삽화도 들어있어요. 제가 볼 때 이 김석희 열림원 작품은 잘 노는 우등생 같아요. 사실 집에 위대한 개츠비가 있으면 딱히 어떤 책을 하나 더 산다는 건 좀 부담스러워요. 그죠? 위대한 개츠비 집에 한 권씩 없는 사람은 없고요. 저는 뭐 여기 있는 거 다 있거니와 프랑스 파리에 갔을 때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라는 그 영어로 된 책들 파는 중고서점 있잖아요. 거기서 샀던 것도 위대한 개츠비예요. 그래서 위대한 개츠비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혹시나 없다면, 그래서 새로 한번 읽어보시고 싶다면 열림원 김석희판을 꼭 추천해 드립니다. 네. 번역이 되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위대한 개츠비 같은 작품을 볼 때마다 느끼는데요. 그래서 남들이 되게 좋다 추천해주는 책을 읽었는데 나만 별로다 할 경우에는 다른 출판사에 나온 다른 번역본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위대한 개츠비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